뭐가 나왔나? 어? 수수수 슈퍼노바 로얄? 공짜요? 개꿀인데? 오, 공짜 개꿀. 뭐 나왔는지 좀 볼까요? 뭐가 많아 공지가? 데이터 인계 미션 추가 완료. 데이터 연동을 진행하면 100gem을 줍니다. 어허. 크림슨 파워포스 등장. 레드 데몬즈 스트럭처의 등장이네요. 두 개는 사야겠네. 헬가이아 3개 쓰려면 두 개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은데. 연말용 공짜네. 연말용 공짜도 나쁘지 않네. 무난스. 그리고 또 일러스트가 다른 UR 카드 출연 및 시크릿팩 열린대지 등장. 이거는 저번부터 봤던 거죠. 오! 카르테시아 뉴일러, 나균 뉴일러, 에클 뉴일러, 알베르 뉴일러, 카르테시아 고트. 지리는데? 완전 다른 카드 같은데? 그리고 게이트 투 더 스론 범용팩 이번에도 하나 주셨네요. 범용팩. 범용팩 하나 주셨고요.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 캠페인. 이게 수수 슈퍼노바랑 천잼 주는 거 로그인 할 때. 그리고 낙인 패키지 섬도 나왔던 거랑 비슷하게 UR 확정팩에 각종 액세서리 등을 추가로 주는 패키지 등장. 뒷면 괜찮은데? 순백의 이야기? 요거 좀 괜찮다. 요것도 이쁘다. 케이스. 좋은데? 이거가 괜찮은데? 이거는 마음에 안 들고요. 오! 벽지 추가! 카드 왜 뽑음? 벽지 사면 되는 거 아님? <laughs> 이거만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진짜로?
오, 면상 면상 면상. 오케이, 끝. 그러면 패키지만 살까요? 딱히 낙인은 안 하니까 저 액세서리들을 볼게요. 어? 쌀먹팩 있다. 쌀먹팩 하나 열린대지. 서먼 브레이커스는 선공 락덱 레드 데몬 주박도 있다고? 나중에 찾아볼게. 어? 아, 근데 번개 한 개는 좀 느낌 없긴 해. 그치? 그러면 패키지. 다행히 월말팩보다는 패키지 하나 사서 UR가로 쟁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아, 액대 많은데 여기서 하나 떠버리면, 아, 좋은 카드 떠버리면, 아, 느낌 안 좋은데? 요거만 먹어볼까요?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 쌀먹 캠페인. 수록카드. 열린대지 팩이죠. 뭐 여기서 딱히 뽑아서 쓸 건 없긴 해요. 저는 낙인은 안 하기 때문에. 그래도 예의상 액세서리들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확정. 띠용 띠용. 레데몬 판다고 이거 픽둘에서 레데몬 나오는 거 봐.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아님? 이 자식들이 딱 걸렸노. 아, 설마 픽둘이야? 진짜 얼탱이 없다. 아, 너무 노골적이다 확률이. 이거 눈치 못 채면 바보지. 바로 카르테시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을 법한데. 아으, 큰 거 안 바란다. 그냥 울레만 줘라. 2000, 3000잼 박았는데. 너무 안 바랬잖아. 아, 또 앞이야. 아, 미소녀요? 미소녀? 아니, 불매가 왜? 아, 씨, 팩 개맛없다 진짜.
닭. 아니 왜 빛난 거야 이럴 거면? 이해가 안 되네. 놀리는 거임? 청천벽력이다 이 새끼야. 아 근데 팩 깔 때 눈은 즐겁네요. 팩 표지가 깔끔해서. 오! 낙윤! 솔직히 SR 카드 UR로 주는 거 존나 기쁘지 않습니다. 울레를 another로 주셔야 이게 쌀먹이 되는데. 저거 가루야. 두 개! 카르테시아 말고 솔직히 없어. 다른 애들은 필요 없다고. SR을 쓰면 돼. 샥! 줌. 뚝. 와, 미소녀. 코랄 아네모네. 원래 호프 떴다. 로얄 감사합니다. 하? 아, 준내 배신감 느끼네. 아, 미소녀. <laughs> 씨발. 그만. 띵띵띵띵띵띵띵. 망했네. 띵띵띵띵띵띵. 알베르. 아이, 안 믿어. 호프 들어가. 호프 이제 바꿔라. 딴 걸로. 섬도이로 바꿔주죠. 호프 퓨처 슬래시 솔직히 미래 그냥 갈라버리는 거잖아. 미래를 벤다. 20팩에 몇 개 먹어야지 평균이지? 4개는 먹어야 되나? 지금 몇 개 먹었지? 오케이, 일단 픽돌 아님? 카르테시! 에클레시아?
5개 먹었네. 나쁘진 않네. 근데 솔직히 이거 사려고 한 거잖아. 뭐 뽑으려고 한 거 아니고. 만족해야 되겠지? 액세서리 산 걸로 한 거잖아. 바꿔볼까? 이번에 나온 게 카르테시아. 카르테시아로 할까? 아, 이걸로 할까? 카르테시아로 할까? 이걸로 해야겠다. 아이콘 프레임은 성방, 좀 성방으로 할까? 성방으로 해야겠다. 성방. 칭호는 없고. 메이트 안 나왔지. 메이트 없고. 벽지가 나왔죠. 자, 보자. 순백의 이야기. 알베르. 이거죠? 카르테시아. 이걸로 합시다. 이거거든요. 볼까? 나가면 카르테시아가 두둥. 이것 때문에 사는 거잖아. 닥쳐 레라뷰. 아, 근데 손이 좀 많네. 살짝 혐오가 올라올지도. 손이 좀 많네. 관세음보살인가? 여기 블러 처리하고 싶네. 여기 사이드. 가루 수확을 해볼까요? 근데 알베르, 알버스의 낙윤 신규 일러스트. 뭔가 사막 아라비안 나이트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건 뭐야? 여기 불 어택은 이거 뭐 스프라이트야? 불 저 펀치는 뭐야? 파이어 펀치. 가루. 다음에 순백의 성녀 에클레시아. 오, 이게 뭔가 망치가 바뀌었네. 스프리건즈야? 오. 근토리는 몰라요. 이거 그거 아니야? 얘 왜 이 날개, 얘가 이 날개가 있네? 에크리? 에크리 요 성녀 날개가 있네. 그 카르테시아 날개가 스토리에 나오는 거임 이것도. 어쨌든 가루. 몰라 스토리. <laughs> 에크리 카르테시아고 카르테시아가 에크리야? 가루.
허! 굳이 알아야 되냐고? 솔로 모드 내에서 알려달라고? 왜 나한테 알라고 강요하는데? 상대가 낸 패트랩 기억하는 것도 바쁘다구. 아, 근데 점검한 거 치고는 먹을 거 없네. 나의 시간을 뺏어놓고 밥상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밥상이 너무 빈약한데요? 에바. 가루만 생겼네. 50가루. 가루 50가루 벌었다. 와, 3000잼 50가루. 왕. 이제 뭐함? 이제 뭐함? 180을 벌었다고? 싸가지 없네. 이거 신규 팩이면은 시크팩 열리나? 까면? 이번에 나온 건가? 누구였지? SR 뭐 있었지? 아까 뭐 히스이 전차 하나 있던데. 응. 띵! 오케이. 쌀먹. 쌀먹 못 참죠? 여기서 하나 득템. 까비? 아, 선물 상자로 보내지 말고 그냥 9999 9999로 만들어. 어려워? 맨날 쌓이네. 레데몬? 레데몬 두 개만 사도 되더만. 세 개 안 사도 되겠다. 헬가이아만 세 개 만들면 돼서 두 개 사면 되더만. 한 개만 샀어? 레데몬 덱리 좀 찾아볼까? 헬가이아 하나 쓰는데요? 헬가이아 두 개 쓰는데요? 마스터 1 찍은 애들 보니까 하나 두 개 쓰는데? 하나만 사면 되네 그럼? 두 개 쓰네. 하나만 사면 되겠다. 이거 하나만 사면 되네. 레데몬 할 거면. 잠깐만, 그러면 다른 계정에 레데몬 좀 사겠습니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니, 아까 오전에 방송한 거 다시 보기 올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썸네일 고민 진짜 희대의 역작으로 내 고민에 고민을 더해서 뽑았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에 만든 썸네일. 나는 스트럭처는 범용이 들어가면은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 수수수. 그다가 슈퍼노바까지 줘가지고 레데몬 덱 할 때 부담은 비스테드밖에 안 들겠다. 만약에 덱 잘라 그러면 비스테드 말고는 돈 안 써도 되겠네. 하요 하요. Yes yes. 슈슈 슈퍼노바 로얄 줍니다. 거기다가 한 팩 쌀먹하고. 어? 설마? 아, 기대컨했다. 여기다가 요것도 하나만 사면 될 듯요. Structure 하나 끝. 하나만 있으면 됨. 줄 거 다 줌. 비레조가 몇 개 쓰냐? 비레조 하나 쓰나? 비레조 두 개 쓰네? 비레조 때문에 하나 더 사야 된다고? 이번 팩이요. 이번 팩 그냥 낙인 신일러 팩이라 맛이 없어요. 낙인하는 사람들만 뽑을 듯? 아, 비레조 두 개 때문에 이거를 용병일 때? 아, 네. 고민되네. 비레조 하나를 더 쟁일까 말까가 고민이 되는군요. 비레조 하나만 쓰자. 하나만 사자. 하나만 사죠. 레드 데몬즈. 어? 아까 말한 이거를 한번 찾아볼까? 지구바쿠 스카르드 노바.
그러면은 덱은 제가 짜보겠습니다. 오늘은 카드 업데이트 뭐 있나 보러 온 거기 때문에 아까 랭크한 거는 다시 보기 채널에 올라가 있고요. 노맛!